중간선거가 이제 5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현재까지는 근소하지만 지지세에서 민주당이 공화당을 앞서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LA 다운타운 지역에서 시작됐던 발진티푸스 감염이 계속 확산되고 있습니다. LA 카운티 지역에서만 107건의 감염 사례가 보고됐습니다. LA 컨벤션 센터에서 프랜차이즈 엑스포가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 소액 투자로 프랜차이즈를 창업할 수 있는 다양한 기업들이 참가했습니다. LA 한인타운 웨스턴가 국악길 부근 상가에서 또 한인 여성의 가방을 강탈하는 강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번에는 스프레이를 뿌린 뒤 가방을 빼앗아 달아났습니다. 용의자는 2명의 흑인 남성이었습니다. 마리화나가 합법화된 지역에서 흡연한 뒤 한국으로 귀국했다가 처벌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마리화나 흡연은 한국에서는 마약 복용 혐의가 적용돼 엄격히 처벌됩니다.